안녕하세요. 닥터 주디 피부과 전문의예요.
혹시 유튜브에서 추천받은 착한 무기자차 발랐는데 오히려 피부가 뒤집어지신 분 계세요? 가능성이 있는 이유를 총 세 가지 정도로 설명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, 혹시 클렌징이 너무 어려운 선크림을 바르고 계신 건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. 선크림, 즉 자외선 차단제에는 유분이 많아요. 기름기가 많아서 세정력이 아주 약한 클렌징 워터로만 지우려고 하시면 절대 다 지워지지 않아요. 클렌징 폼이 클렌징 워터보다는 세정력이 강하지만 어떤 경우는 클렌징 폼도 유분기가 많은 선크림을 지우기에는 세정력이 부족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지워지지 않은 선크림이 모공을 막아서 좁쌀 여드름이 갑자기 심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강추하는 선크림이나 뭐 무기자차를 사시기 전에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클렌저로 그 선크림이 잘 지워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. 무기자차 성분은 zinc oxide와 titanium oxide 단 두 개뿐인 거 아시죠? 그 두 개 성분은 피부에 알러지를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. 되게 안전한 성분이에요. 그거 외에 화장품에 있는 다른 성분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걸 수 있어요. 제가 홍조, 민감성 피부 화장품 고르는 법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향료나 식물성 추출물, 식물성 오일 등이 피부 알러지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성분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무기자차를 샀는데 그 안에 성분 개수가 너무 많다, 그리고 향이 너무 강하다 할 경우에는 한번 의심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민감성 피부에서 되도록 피해야 될 성분이 뭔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세요. 마지막 세 번째, 여태까지 화장품에 알러지 반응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선크림만 바르면 피부가 뒤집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그 선크림이 무기자차, 유기자차, 혼합자차 중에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세요. 제가 요 세 가지 구분하는 방법 선크림 일, 이, 삼 편에서 다 말씀드렸죠? 너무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굳이 이번엔 또 설명 안 드릴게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, 혼합자차나 유기자차를 발랐는데 딱 그 화장품 하나에만 계속 피부가 자극이 된다 싶으시면 한번 무기자차로 이번 기회에 갈아타보시는 게 <laughs> 좋으실 수도 있어요. 이제 무기자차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백탁 현상이 가장 두려우실 것 같고요. 하얘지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좀 건조해요. 하, 저 같은 건성 피부 타입은 아무리 무기자차가 순하다고 해도 무기자차 발라서 피부가 건조하면 그것 때문에 다시 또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무기자차 중에 비교적 덜 건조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제가 이미 올려놓은 로드샵 무기자차 네 가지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. 그것도 좀 건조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올린 병원 피부과 선크림 두 개, 피부과 무기자차 두 개 영상을 한번 보시면 그거는 다른 것보다는 조금 덜 건조하실 거예요. 그런데 음, 피부과 선크림 무기자차 두 개에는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코코넛 오일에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.
도움이 되셨다면 선크림 안 바르는 가족분이나 아니면 친구분들에게 공유 많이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구독만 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지적인 사람이 되는 채널 닥터주디 피부과 전문의였습니다. 아, 구독 옆에 조그만 벨 모양도 꼭 눌러주셔야지 제가 영상을 올리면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.